현재의 역사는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역사입니다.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인생의 참된 삶은 아닙니다. 이곳은 영원한 삶에 들어가기 위해서 거쳐가는 장소일 뿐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행복을 만끽하며 사는 것이 삶의 진정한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. 우리 인간은 영원한 세계에 갈 수 있는 준비를 하기 위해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천국을 무심하게 생각하고 준비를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오로지 이 세상 속에서 자신이 갈망하는 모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살아가고 여기가 바로 내 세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삶이 죽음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인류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 비춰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, 성경의 기록대로 역사가 흘러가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러한 역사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가야 할 자신의 영혼에 대한 책임이 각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.